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숨기는 음식이니라.
부자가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입술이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헛수고일 것임이니라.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청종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도 내 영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성대가 뛰고 네 소망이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요 범사기를 즐겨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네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부러움을 아니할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지혜 없는 자는 짐승이요 인간의 영혼은 존중한 자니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니요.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여호와는 그의 신뢰하고 것이요.
네 마음과 네 말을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함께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사는 방법, 뭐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우선은 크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또 따라서 부모에게 효하고, 또 두, 두 번째는 술 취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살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일 절 말씀부터 먼저 보시면 혹시나 악한 의도가 있는 진수성찬이라면 거절 거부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것이 그 대접이 어, 독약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 의도를 생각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후에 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 먹지 마라. 반대로 사랑이 담긴 음식, 그 사랑 먹어라. 비록 반찬이 적을지라도 어, 그러한 어, 사랑과 정성이 있는 것들은 함께 먹고 마시면 그것이 은혜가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팔 절 말씀에 보니 조금 먹어도 토하게 되고 아름다운 말도 헛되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어, 진정 의도가 아닌 어, 그래서 나에게 뭐 뭔가를 요구하기 위한 청탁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거절 거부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모임, 그러한 식사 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번째 큰 것이 이제 부모님과 관련되어 있는 효와, 특별히 이제 오늘부터 오월 달입니다. 언제 벌써 이렇게 오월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빠른지. 여하튼 어, 어른들을 공경하고 어, 내 낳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어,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인데, 어, 무엇보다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어, 매를 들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 매가 감정의 분풀이가 아니라 사랑의 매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십삼 절 말씀부터 보면 엄하게 꾸짖고 매를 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채찍은 영혼을, 십사 절 말씀에 영혼을 구원하는 도구가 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방치하는 어, 그러한 모습은 어, 저, 저 어린아이를 자유케 한 것이 아니라 그 방임이어서 어, 그 아이를 망치는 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스올에 내려갈 수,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가 매를 때로는 훈계할 수 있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어, 이어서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죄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라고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 앞서 말씀드렸던 그 모든 것들이죠. 어, 아비에게 청종하는 것, 이 아비에게 청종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버지 어머니가 말씀을 제대로 가르칠 때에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사심이 가득한 부모를 청종하라? 아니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에 청종할 수 있는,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이 바른 길, 옳은 길 갈 수 있도록 그것 하라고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이냐, 술 취하지 말아야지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과거에 술이라고 하는 것들도 참 많은 부분 어, 사업을 하다 보면 어, 가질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그것이 앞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청탁이나 또 대접 뭐 이런 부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옳지 않다라는 거죠. 최근에는 문화가 많이 달라져서 어, 골프를 통해서 어, 그렇게 운동하면서 사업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아져서 다행인데요. 어찌되었든 간에 어, 이런 술의 영향력에 대해서 어, 언급하고 있으니 하나님 말씀 그 의도를 분명히 새겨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이면 술, 술을 즐겨하지 말자. 과음하는 것들도 그런 사람들과도 가까이 하지 말자. 왜냐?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하나님의 뜻 어, 버리게 될까 봐, 어, 더 세상의 음란함으로 또 어, 술 취하여 실수할까 봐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어, 오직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야 마땅하겠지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르신들을, 부모를 공경하고 기뻐하며 또 술 취하지 않으며 또 불의한 무정의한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을 거절 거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어, 주님의 기쁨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진리 안에 말씀으로 양육받아서 말씀의 훈계를 따라 믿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천장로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를 즐겁게 하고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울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아버지에게 청종하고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울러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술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이는 술에 취하지 않는 것이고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취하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모양이라도 죄악에 대해서는 멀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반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고 용기 가질 수 있는 담대함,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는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가정의 달 오월을 시작하는 첫날이지요. 오늘뿐만 아니라 오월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따라 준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부모 형제를 또한 이웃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오월 한 달엔 더더욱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 몸이 불편하거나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지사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그 어떠한 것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일구며 더 강건한 모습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주셨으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